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윈입니다. 자, 오늘은 독보적인 신기술 개발 성공으로 강력한 상승 랠리가 나왔던 SNS텍에 견줄 만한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을 찾아왔으니까요. 오늘 방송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SNS텍은 국내에서 처음 개발한 신소재가 글로벌 1위 삼성의 독점 공급을 시작하면서 수주가 폭발적으로 급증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로 인해 수십억대에 불과했던 이익이 단 1년 만에 무려 100억대를 돌파하는 엄청난 실적을 달성했고요. 여기에 기관과 외국인의 수백만 주 매집이 집중되면서 5천 원대에 불과했던 주가가 5만 원대를 돌파하는 정말 기록적인 급등이 터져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는 SK오션플랜트라는 종목은 수천억에 달하는 대규모 수주계약 성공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며 1,000원대 주가가 2만 원대까지 정말 거침없이 상승했는데요. 특히 1,000원대 바닥에서부터 시작된 기관과 외국인의 대규모 쌍끌이 매집이 급등의 결정적인 포인트였죠. 자, 오늘 종목 SK오션플랜트와 SNS텍을 능가하는 엄청난 실적 폭증과 기관과 외국인의 수백만 주 대규모 매집까지 집중되고 있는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 될까요? 지금부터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종목 지난 수년간 경기 침체로 주력 사업의 매출이 줄어들며 대규모 적자를 기록하는 등 최악의 경영 상황을 보냈는데요. 하지만 이 시기 국내 최고 기술력을 바탕으로 차세대 신기술 개발에 집중한 것이 대성공을 거두며 지금 이 분야에서 나오는 수천억대 수주를 모조리 독식하는 사상 초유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매출 4조 원 달성이라는 경이적인 실적 급증세에 돌입했고요. 수백억에 불과했던 순이익은 단번에 5천억대까지 급증하면서 창사 이래 사상 최대 실적을 갈아치웠는데요. 자, 이건 그룹 계열사나 수십만 원대 대형주에서나 가능한 실적 급증세로 무려 수백 퍼센트 급등한 SK오션플랜트와 SNS텍을 이미 넘어선 올해 최고의 실적주라 자신하는 만큼 지금 자리에서 확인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오늘 종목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수백억대에서 단 1년 만에 무려 5천억대 실적이 폭증했다 보니 최소 2, 3만 원대 이상 종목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아닙니다. 이 종목의 현 주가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단돈 몇천 원대에 불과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건데요. 자, 이건 몇 년 전 수백억대 적자를 기록했을 당시보다 한참이나 낮은 저점 자리를 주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 몇천 원대 주가는 다시 못 볼 기막힌 자리를 주고 있다는 거죠.
게다가 이번 실적 급증과 함께 외국인이 무려 수백만 주의 엄청난 물량을 가져갔는데 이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불가능한 선택으로 보여지고요. 여기에 최근 기관까지 가세해 바닥권에서 나오는 대규모의 물량을 집중 매집하면서 저점 돌파를 강하게 시도하고 있으니까요. 수백 퍼센트 급등한 SK오션플랜트와 SNS텍을 능가하는 엄청난 실적의 오늘 종목을 지금 몇천 원대 대바닥 자리에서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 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060-800-3535 누르시고 전화 연결 후 곧바로 1번을 누르신 후 어드바이저 번호 777번, 777번 누르시면 이 종목 지금 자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60-800-3535 누르고 추천 1번 누르고 블루오션 민혜원 어드바이저의 고유번호 777번 누르시면 됩니다. 060-800-3535 누르고 추천 1번 누르고 블루오션 민혜원 어드바이저의 고유번호 777번 누르시면 됩니다.